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시장의 상식은 정말로 옳은 것일까? 비트코인은 미래를 대표하는 자산이고, 금은 위기 때만 잠시 주목받는 오래된 피난처이며, 주식시장은 여전히 견고하다는 믿음. 그러나 최근 시장이 보여주는 장면은 이 모든 확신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다. 금 가격은 역사적 최고점 바로 아래에서 굳건히 버티고 있다. 반면 한때 디지털 금이라 불리며 미래를 독점할 것처럼 보였던 비트코인은 정점 대비 삼십 퍼센트나 붕괴됐다. 더 이상한 것은 그 사이에서 주식시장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하다는 점이다. 이 조합은 결코 정상적인 시장의 모습이 아니다. 이것은 우연도 일시적인 조정도 아니다. 사람들은 말한다. 비트코인은 원래 위험하다고, 금이 오르는 건 불안해서 그렇다고, 주식은 결국 다시 회복할 거라고. 그러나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모두가 같은 해석에 안도할 때 찾아온다. 시장은 언제나 대중이 가장 편안해질 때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여 왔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금과 비트코인의 엇갈린 움직임은 단순한 가격 차이가 아니다. 이것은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이며 무엇을 사도 오르던 시대가 끝났다는 선언이다. 과거 우리는 모든 자산이 함께 오르는 시기를 살았다. 그것을 실력이라 착각했고 운을 통찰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 상승은 능력의 결과가 아니라 넘쳐난 돈이 만든 착시에 불과했다. 이제 그 돈이 특정 지점에서 급격히 말라가고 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경고음이 바로 비트코인의 하락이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비트코인 다음에는 무엇이 흔들릴 것인가? 그리고 그 충격은 과연 주식시장을 비켜갈 수 있을까? 이 글은 안심을 주기 위한 글이 아니다. 지금 시장이 보내고 있는 불편한 신호를 정면으로 마주하기 위한 글이다. 불편함을 외면하는 순간 위기는 이미 시작된다. 일. 금과 비트코인, 시장을 비추는 거울. 금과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다. 이 두 자산은 언제나 시장의 가장 깊은 곳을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해왔다. 주식시장이 환호로 가득 차 있을 때도, 경기 지표가 안정적으로 보일 때도 금과 비트코인은 먼저 반응하며 돈의 진짜 움직임을 드러낸다. 그래서 이 둘의 방향이 같을 때보다 엇갈릴 때가 훨씬 더 중요하다. 금은 오랜 시간 동안 화폐에 대한 불신이 커질 때마다 선택되어 왔다. 전쟁, 인플레이션, 통화가치 하락의 순간마다 사람들은 금으로 도망쳤다. 금은 약속이 필요 없는 자산이기 때문이다. 누군가의 신용도, 제도의 안정성, 정책의 일관성을 믿지 않아도 된다. 그 자체로 가치가 존재한다는 점에서 금은 늘 통화 시스템의 그림자였다. 비트코인은 다른 시대의 산물이다. 기존 통화 질서에 대한 반발, 중앙 통제에 대한 불신 속에서 등장했다. 처음에는 투기적 실험에 가까웠지만 시간이 흐르며 점점 새로운 대안자산이라는 지위를 얻었다. 특히 돈이 과도하게 풀리던 시기, 비트코인은 금과 함께 급격히 상승하며 같은 질문을 던졌다. 이 돈의 가치는 과연 믿을 수 있는가? 바로 이 지점에서 두 자산은 같은 역할을 해왔다. 통화 가치가 흔들릴 때 금과 비트코인은 동시에 상승했다. 이것은 위험 선호의 문제가 아니라 돈 그 자체에 대한 불신의 표현이었다. 그래서 과거의 동반 상승은 자연스러웠다. 문제는 지금이다. 현재 금은 여전히 높은 자리에서 버티고 있다. 반면 비트코인은 크게 후퇴했다. 만약 이 현상을 단순히 비트코인의 변동성으로 치부한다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신호를 놓치게 된다. 금과 비트코인은 같은 이유로 움직였던 자산이다. 그 둘이 갈라졌다는 것은 시장 내부에서 돈의 성격이 달라지고 있다는 뜻이다. 이 차이는 투자 성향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금은 중장기적인 불안을 반영한다. 통화 가치가 서서히 훼손될 것이라는 우려, 장기적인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 대비다. 반면 비트코인은 단기 자금 흐름에 훨씬 민감하다. 쉽게 사고 팔 수 있고 차입과 레버리지를 통해 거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따라서 비트코인의 하락은 단순한 인기의 식음이 아니라 단기 금융 흐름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다. 금이 이를 따라 내려오지 않는 이유는 문제의 성격이 아직 장기 영역까지 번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금 시장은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부에서는 서로 다른 시간대의 균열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 금과 비트코인의 엇갈림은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질문이다. 너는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다음 거울은 더 잔인한 장면을 비추게 될 것이다. 이 모든 문제의 근원, 희석되어 버린 화폐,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의 모든 이상현상은 하나의 공통된 출발점으로 이어진다. 바로 화폐의 가치가 장기간에 걸쳐 끊임없이 희석되어 왔다는 사실이다. 금이 오르고 주식이 오르고 비트코인이 폭등했던 이유는 각 자산이 갑자기 더 좋아졌기 때문이 아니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렸고 그 돈의 가치가 빠르게 약해졌기 때문이다. 세계 금융위기 이후 그리고 그보다 더 강력했던 감염병 위기를 거치며 통화정책은 근본적으로 달라졌다. 위기가 닥칠 때마다 선택지는 하나였다. 더 많은 돈을 풀어 충격을 덮는 것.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었지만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누적됐다. 화폐는 점점 가벼워졌고 사람들은 현금을 들고 있는 것 자체를 위험으로 인식하게 됐다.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의 행동은 극단적으로 변했다. 무엇이 좋은 자산인가 라는 질문보다 무엇이 덜 나쁜가가 더 중요해졌다. 돈의 가치가 서서히 녹아내리는 상황에서 가만히 있는 것은 선택지가 아니었다. 주식이든 금이든 새로운 대안 자산이든 무엇이든 사야 했다. 이것이 이른바 모든 자산이 함께 오르던 현상의 본질이다. 문제는 이 상승이 건강한 성장의 결과가 아니었다는 점이다. 기업의 생산성이 급격히 개선된 것도 아니고 경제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뀐 것도 아니었다. 상승의 연료는 오직 넘쳐나는 유동성이었다. 그래서 상승은 빠르고 강했지만 동시에 취약했다. 돈의 흐름이 조금만 바뀌어도 균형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 화폐가 희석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은 가격의 왜곡이다. 자산 가격은 실제 가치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가고 그 차이를 정상으로 착각하게 된다. 그러나 이 왜곡은 영원히 유지될 수 없다. 언젠가는 돈의 흐름이 멈추거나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때 시장은 한꺼번에 질문을 던진다. 이 가격이 정말 정당했는가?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금과 비트코인의 엇갈린 움직임은 바로 이 질문의 시작이다. 화폐 희석이라는 같은 출발점에서 출발했지만 자산마다 반응 속도와 방식이 달랐던 것이다. 단기 자금에 의존했던 영역부터 균열이 나타나고 있다. 이것은 위기의 끝이 아니라 조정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첫 신호다. 삼. 무엇을 사도 이기던 시대의 종말. 한동안 시장에는 묘한 확신이 지배하고 있었다. 주식을 사도 금을 사도 새로운 자산을 사도 결국은 모두 오른다는 믿음이었다. 실제로 그 믿음은 오랜 기간 틀리지 않았다. 가격은 쉬지 않고 상승했고 하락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조정에 불과해 보였다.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은 시장을 이해했다고 착각했고 위험관리보다는 기회 포착에만 집중했다. 그러나 지금 돌아보면 그 시기는 예외적인 시대였다. 정상적인 시장이라면 자산마다 성과의 차이가 나타나야 한다. 잘 되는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이 갈리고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야 한다. 하지만 당시에는 거의 모든 것이 함께 올랐다. 이 현상은 능력의 증거가 아니라 유동성이 과도하게 공급되었음을 보여주는 신호였다. 돈이 너무 많아 어디에 들어가든 가격을 밀어 올렸던 것이다. 이런 환경에서는 가격이 위험을 경고하지 않는다. 오히려 위험을 감춰준다. 수익이 계속 발생하니 불균형은 보이지 않고 과도한 평가도 정당화된다. 그러나 유동성에 의존한 상승은 항상 조건부다. 돈이 흐르는 동안만 유지될 뿐 흐름이 멈추는 순간 즉시 균열이 드러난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이 조건이 바뀌고 있다는 점이다. 더 이상 모든 자산이 동시에 보호받지 않는다. 일부는 여전히 높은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다른 일부는 이미 방향을 틀었다. 이 차이는 우연이 아니다. 자산마다 의존하고 있는 돈의 성격이 다르기 때문이다. 비트코인이 먼저 흔들렸다는 사실은 상징적이다. 가장 많은 단기 자금과 기대가 몰렸던 곳에서 균열이 시작됐기 때문이다. 이것은 특정 자산의 실패가 아니라 환경의 변화다. 무엇을 사도 이긴다는 전제 자체가 무너지고 있다. 이제 시장은 다시 선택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방향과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투자는 더 이상 보호받지 못한다. 상승의 시대는 끝났고 구별의 시대, 즉 누가 살아남고 누가 도태될지가 명확해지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 사십월의 분기점, 비트코인이 홀로 남겨진 순간 시장은 종종 특정한 날짜를 기준으로 성격이 바뀐다. 겉으로 보기에는 연속적인 흐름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분명한 경계선이 존재한다. 지난해 시월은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많은 자산이 비슷한 시점에 고점을 형성했고 이후의 움직임은 시장이 더 이상 하나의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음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그 이후의 흐름은 극명했다. 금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주식시장 역시 큰 충격 없이 고점 근처를 유지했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달랐다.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채 빠르게 밀려났고 하락폭은 점점 확대됐다. 이 장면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자산 간 보호막이 사라졌음을 알리는 신호였다. 왜 비트코인만 뒤처졌을까? 그 이유는 인기의 문제가 아니다. 기술의 유용성이나 미래 가치에 대한 신뢰가 갑자기 사라진 것도 아니다. 변화의 핵심은 정책과 자금 흐름에 있다. 비트코인은 이미 제도 밖의 실험 자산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내부에서 거래되고 움직이는 자산이 되었다. 그리고 시스템 내부로 들어온 순간 보호도 함께 끝났다. 한때 비트코인은 정책의 수혜를 받았다. 통화 가치가 흔들릴수록, 기존 질서에 대한 불신이 커질수록 비트코인은 대안으로 선택됐다. 그러나 어느 시점부터 정책의 태도는 미묘하게 달라졌다. 더 이상 적극적으로 밀어줄 이유가 없어졌고 오히려 지나치게 커지는 것을 경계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이 변화는 시장에 즉각 반영됐다. 단기 자금은 가장 먼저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에서 빠져나간다. 비트코인은 그 특성상 가장 앞줄에 서 있었다. 레버리지와 차입을 통해 유입되었던 자금이 빠져나가자 가격은 급격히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시월 이후에 비트코인은 하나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더 이상 모든 자산이 같은 배를 타고 있지 않다는 것, 그리고 정책과 유동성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자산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 분기점은 과거를 설명하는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 전개될 시장의 성격을 예고하는 신호다. 오. 비트코인은 더 이상 체제 밖의 자산이 아니다. 한때 비트코인은 기존 금융 질서에 대한 도전이자 반항의 상징이었다. 중앙의 통제 없이 작동하고 정부나 제도의 신뢰에 기대지 않는 자산이라는 점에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체제 밖의 존재로 인식했다. 그래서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통화에 대한 불신이 커질 때마다 비트코인은 금과 함께 선택되었다. 그것은 투자라기보다 하나의 선언에 가까웠다. 그러나 지금의 비트코인은 과거의 비트코인이 아니다. 시간이 흐르며 비트코인은 점점 제도권 금융 안으로 흡수되었다. 거래 방식은 전문화되었고 투자 주체는 개인에서 기관으로 확대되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비트코인이 더 이상 믿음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자산이 되었다는 점이다. 이제 비트코인은 금리, 유동성, 차입 비용과 같은 전통적인 금융 변수에 직접적으로 반응한다. 이 변화는 비트코인의 위상을 높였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약점을 만들었다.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 순간 비트코인은 보호받지 못하는 자산이 되었다. 주식이나 채권처럼 명확한 정책 지원의 대상도 아니고 금처럼 오랜 신뢰를 쌓아온 자산도 아니다. 제도는 활용했지만 책임지지는 않는 위치에 놓인 것이다. 특히 비트코인은 단기 자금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다. 쉽게 사고 팔 수 있고 차입을 통한 거래가 많기 때문이다. 금리가 낮고 자금 조달이 쉬울 때는 이런 구조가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된다. 그러나 반대로 단기 자금이 조여지는 순간 같은 구조는 급격한 하락의 통로가 된다. 최근의 가격 움직임은 바로 이 취약성이 드러난 결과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비트코인을 자유로운 자산으로 인식한다. 그러나 실제 시장에서의 비트코인은 이제 가장 금융적인 자산 중 하나다. 그것은 시스템의 바깥에서 보호받는 자산이 아니라 시스템 내부에서 가장 먼저 압박을 받는 자산이 되었다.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비트코인의 하락을 단순한 실망이나 변덕으로 해석하게 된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비트코인은 더 이상 반항하는 자산이 아니다. 오히려 시장 구조 변화에 가장 민감한 감지기로 변했다. 그리고 지금 그 감지기가 분명한 경고음을 내고 있다. 육. 단기 국채, 보이지 않는 자금 흡입기. 비트코인의 급격한 약세를 이해하려면 가격 차트가 아니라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을 바라봐야 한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단기 국채다. 대부분의 투자자에게 국채는 지루하고 안전한 자산에 불과하지만 실제로는 시장의 자금을 이동시키는 가장 강력한 장치다. 특히 단기 국채는 금융시장의 혈관을 흐르는 자금을 직접적으로 빨아들이는 역할을 한다. 전통적으로 국채 발행에는 균형이 존재했다. 장기와 단기가 적절히 나뉘어 발행되면서 어느 한쪽 시장에 과도한 부담이 가지 않도록 조절해왔다. 장기 국채는 장기 금리에 영향을 주고 단기 국채는 단기 금융시장의 유동성을 좌우한다. 이 균형이 유지될 때 시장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작동한다. 그러나 최근 이 질서가 깨졌다. 단기 국채 발행 비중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단기 금융시장에 전례 없는 압박이 가해지기 시작했다. 국채 발행은 결국 정부가 시장에서 돈을 빌려가는 행위다. 단기 국채가 대량으로 쏟아지면 그만큼 단기 자금이 정부로 흡수된다. 문제는 이 자금이 다시 즉시 시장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것은 단기 자금에 의존하는 자산들이다. 레버리지 거래가 많고 차입을 통해 가격이 형성되는 자산은 유동성이 조금만 줄어들어도 급격히 흔들린다. 비트코인이 그 대표적인 사례다. 단기 국채가 시장의 자금을 빨아들이는 동안 비트코인을 떠받치던 자금은 빠르게 마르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현상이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주식시장은 아직 큰 혼란을 보이지 않고 금 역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니다. 단기 금융시장 내부에서는 금리가 불안정하게 튀어오르며 자금 경색의 신호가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는 물이 부족해진 강에서 가장 얕은 곳부터 말라가는 현상과 같다. 단기 국채는 마치 보이지 않는 진공청소기처럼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인다. 그리고 이 흡입이 계속될수록 위험자산의 하단부터 균열이 확산된다. 지금 비트코인이 보여주는 약세는 그 첫 결과일 뿐이다. 만약 이 구조가 유지된다면 다음 영향을 받을 대상이 어디인지 묻는 것은 시간 문제다. 시장은 아직 조용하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흐름이 바뀌고 있다. 칠. 왜 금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는가? 비트코인이 흔들리는 동안에도 금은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이 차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은 금이 더 안전하기 때문이라고 단순하게 설명한다. 그러나 그 이유는 심리적인 안전감보다 훨씬 구조적인 문제에 가깝다. 금이 버티고 있는 이유는 시장의 불안 때문이 아니라 현재 압박이 가해지고 있는 지점이 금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다. 금은 단기적인 자금 흐름보다 중장기적인 환경 변화에 반응하는 자산이다. 금을 보유하는 투자자들은 빠른 매매를 전제로 움직이지 않는다. 금은 차입과 레버리지에 의해 가격이 좌우되는 자산이 아니며 하루 이틀의 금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도 않는다. 그래서 단기 금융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더라도 그 충격은 곧바로 금 가격에 반영되지 않는다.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은 금리가 움직이는 방식이다. 최근 시장에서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은 단기 금리다. 단기 국채 발행이 늘어나면서 단기 자금의 비용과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 반면 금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중장기 금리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장기 국채 발행이 제한되면서 장기 금리는 급격히 상승하지 않았고, 그 결과 금에 가해지는 직접적인 부담도 크지 않았다. 이 점에서 금은 현재의 환경과 미묘하게 맞아떨어진다. 통화 가치에 대한 장기적인 불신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중장기 금리가 금을 억누를 만큼 빠르게 오르지는 않고 있다. 따라서 금은 하락해야 할 이유도 급등해야 할 이유도 없는 상태에서 높은 자리에서 정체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금이 언제까지나 안전하다는 뜻은 아니다. 만약 현재의 자금 경색이 단기 영역을 넘어 중장기 시장으로 확산된다면 상황은 달라진다. 장기 금리가 인플레이션보다 더 빠르게 상승하는 순간 금 역시 압박을 받게 된다. 지금 금이 서 있는 자리는 최종 방어선이 아니라 아직 전선에 도달하지 않은 위치에 불과하다. 금의 안정은 안심의 신호가 아니다. 그것은 단지 위기의 순서가 아직 금까지 오지 않았다는 의미일 뿐이다. 팔. 중앙은행, 망설이는 소방수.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모두가 바라보는 곳은 결국 중앙은행이다. 유동성이 마르고 금리가 불안해지면 마지막으로 기대를 거는 존재 역시 중앙은행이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단기 금융시장에서 자금 경색의 신호가 반복되자 중앙은행은 뒤늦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문제는 그 움직임이 확신에 차 있기보다 주저하며 불을 끄는 모습에 가깝다는 점이다. 중앙은행은 단기 국채를 매입하겠다는 결정을 내렸다. 이는 단기 시장에 직접적으로 자금을 공급하겠다는 의미다. 표면적으로 보면 강력한 조치처럼 보인다. 그러나 규모를 들여다보면 해석은 달라진다. 시장에서 빠져나간 자금의 크기에 비해 공급되는 자금은 결코 압도적이지 않다. 충분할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는 애매한 수준이다. 이 애매함은 의도된 것이다. 중앙은행은 두 가지 공포 사이에 서 있다. 한쪽에는 자금 경색이 심화될 경우 금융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다. 다른 한쪽에는 너무 많은 돈을 다시 풀 경우 어렵게 억제해온 물가가 다시 들썩일 수 있다는 공포가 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대가는 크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과감하게 나서기보다 시장의 반응을 보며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다. 이런 태도는 시장에 미묘한 불안을 남긴다. 중앙은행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는 기대는 약해지고 대신 과연 충분한가 라는 의문이 커진다. 자금이 넉넉하다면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은 빠르게 반등할 것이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현재의 조치는 단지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 중앙은행의 망설임은 현재 시장이 처한 현실을 그대로 반영한다. 지금은 단순히 돈을 더 풀어서 해결할 수 있는 국면이 아니다. 물가와 금융 안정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상황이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소방수처럼 현장에 도착했지만 물을 얼마나 뿌려야 할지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 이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시장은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 구. 비트코인, 유동성 위기의 풍향계. 지금의 비트코인은 더 이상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다. 그것은 시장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가장 먼저 보여주는 풍향계에 가깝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기술이나 미래 비전에 앞서 자금이 얼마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지를 반영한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보면 시장의 심리가 아니라 유동성의 상태를 읽을 수 있다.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일 때는 공통된 조건이 있다. 단기 자금이 풍부하고 차입 비용이 낮으며 위험을 감수해도 된다는 분위기가 형성될 때다. 이런 환경에서는 자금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부터 가격이 움직인다. 비트코인은 그 최전선에 서 있는 자산이다. 반대로 비트코인이 먼저 흔들릴 때는 시장 어딘가에서 자금 흐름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다. 최근의 하락은 바로 그런 신호다. 이것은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갑자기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다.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고 단기 시장의 긴장이 높아지면서 가장 민감한 자산이 먼저 반응한 결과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다. 원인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만약 단기 금융시장의 압박이 완화되고 자금이 다시 원활하게 흐르기 시작한다면 비트코인은 누구보다 빠르게 반등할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이 압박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경고음을 낼 수밖에 없다. 이 때문에 비트코인을 무시하는 것은 위험하다. 가격 예측의 대상이 아니라 상태 진단의 지표로 바라봐야 한다. 비트코인이 침묵하면 시장은 안정되고 있다는 뜻이고, 비트코인이 흔들리면 어딘가에서 문제가 진행 중이라는 뜻이다. 지금 비트코인이 보여주는 모습은 분명하다. 유동성의 바람은 이미 방향을 틀었다. 십. 금도 결코 무적은 아니다. 최근의 흐름만 놓고 보면 금은 모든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최후의 피난처처럼 보인다. 비트코인이 무너지고 시장 곳곳에서 불안 신호가 감지되는 가운데서도 금은 높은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러나 이 안정이 영원할 것이라 믿는다면 그것 역시 또 하나의 착각이 될 수 있다. 금은 강하지만 결코 모든 환경에서 무적이지는 않다. 금의 가장 큰 적은 공포가 아니라 금리다. 특히 중장기 금리의 움직임은 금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금은 이자를 낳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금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높아질수록 상대적인 매력은 떨어진다. 지금까지 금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중장기 금리가 금을 압박할 만큼 빠르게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상황이 바뀔 가능성은 충분하다. 현재의 자금 경색이 단기 시장에만 머물지 않고 장기 영역으로 번질 경우 이야기는 달라진다. 장기 국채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장기 금리가 급격히 상승한다면 금 역시 압박을 받게 된다. 이 경우 금은 더 이상 피난처가 아니라 또 하나의 조정 대상이 된다. 또한 금 역시 정책의 영향을 받는다. 통화 정책이 완화적인 방향으로 유지되는 동안에는 금이 지지를 받지만 물가 억제를 위해 정책 기조가 다시 강경해질 경우 금의 입지는 좁아질 수밖에 없다. 금이 안전하다는 인식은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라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판단이다. 따라서 금의 현재 안정은 종착점이 아니라 과정의 일부다. 금은 지금까지 잘 버텨왔지만 그것이 미래의 안전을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 시장은 언제나 순서를 바꿔가며 압박을 가한다. 금도 그 예외는 아니다. 십일. 거대한 결론, 잔혹한 분화의 시대. 지금까지의 흐름을 하나로 묶는 핵심은 분명하다. 우리는 더 이상 모든 자산이 함께 움직이던 시대에 살고 있지 않다. 한때는 무엇을 사든 상승이라는 결과로 이어졌지만 그 시기는 이미 막을 내렸다. 현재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일시적인 조정이 아니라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다. 금과 비트코인의 엇갈림은 그 출발점이었다. 단기 자금에 의존하던 영역부터 균열이 생겼고 그 충격은 점점 다른 자산으로 전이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정책과 유동성의 방향이 달라진 상황에서 과거의 경험은 더 이상 안전한 기준이 되지 못한다. 같은 논리, 같은 전략을 반복하는 투자자는 이제 보호받지 못한다. 이제 시장은 선택을 요구한다. 막연한 낙관도 무작정적인 공포도 모두 위험하다. 중요한 것은 흐름을 읽고 어떤 자산이 어떤 돈에 의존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다. 단기 자금에 민감한 자산과 장기 구조에 기대는 자산은 전혀 다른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다면 분화의 시대는 잔혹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 앞으로의 시장은 조용히 사람을 가른다. 큰 폭의 폭락이 없어도 모두가 손해를 보는 것도 아니다. 다만 잘못된 위치에 서 있는 사람만이 서서히 밀려난다. 그래서 이 시대는 더 어렵다. 위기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다. 분화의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것은 예언이 아니다. 방향을 맞히는 능력도 아니다. 오직 하나, 돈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끊임없이 점검하는 태도다. 그 태도를 가진 사람만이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다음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